경제적인 협력도 좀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예.
특히 경제 협력하는 동안에 남쪽에 문화가 들어온다는 데 대한 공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걸 그 대남 공포증을 어떻게 좀 불식시킬 것이냐 하는 것을 연구를 좀 해야 되는데, 어쨌건 바로는 안 되니까 제 생각에는 이번에 G7에서 그 얘기까지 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 만나겠다고 큰 소리 쳤으니까 잘해가지고 좀 먼저 만나라.
예. 음.
북미 간의 대화가 시작이 되면은 정상회담이 됐건 실무회담이 됐건 그렇게 되면은 그 길을 따라서 남북 간에 무슨 뭐 간접적으로라도 얘기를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생기고, 또 미국에 편중되지 않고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도 문재인 정부 때처럼 복원한다면은 중국을 통해서 북한한테 얘기 계속 넣는 거죠. 러시아 통해서.
예. 예.
난 어렵다고 봅니다.
어렵다고 보세요.
기본적으로 재작년 12월에 그 당 중앙위원회 그 전원회의에서 김정은이가 한 얘기, 남북한 관계는 이제는 적대적 두
예. 음. 예. 음. 예.
아, 두 국가?
국가다라고 얘기하는 것.
음.
근데 그건 상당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음.
그리고 남해는 진보 정부가 들어서든 보수 정부가 들어서든 그들이 원하는 것은 북한 체제의 전복이다라고 하는데 이건 상당히 중요한 관점이기 때문에.
음. 예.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남북한 간의 모든 지금 핫라인, 통신선이 전부 다 차단이 돼 있지 않습니까?
음.
게다가 또 지난 정부 있었을 때 남북 군사 합의에서 결국 파기해버리니까 북쪽도 이제 거기에 동조해서 완전 파기가 되고, 남북한 사이에 지금 모든 소통 채널이 다 끊어져 있지 않습니까?
예. 음.
그다음 미국도 지금 뉴욕 채널 가동 안 되고 있고, 중국 간데 중요한 채널이 이제 그 대외연락부 중년부인데 중년부도 북한하고 지금 소통이 거의 안 되고 있는 입장이고, 지금 유일하게 돼 있는 데는 모스크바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지금 북한하고 접촉한다고 해서 모스크바 컨택했을 때 미국이 가만히 있겠느냐라고 하는 문제, 또는 EU 같은 데도 문제 제기를 할 거고, 그러니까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있고, 남북한 간에 틀려고 하면 결국 지금 북에서 얘기하는 우리 헌법 3조 영토 조항 문제에 남쪽에서 어느 정도의 어떤 논의가 있고 이렇게 했었을 때 나올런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상당히 상당히 어렵다.
예. 음.
그런 점에서 이재명 정부가 지금 그 남북한 간의 긴장을 완화하고 신뢰를 구축하고 하는 게 중요한 이제 그 이재명 정부의 그 평화 정책이 근간이긴 하지만은 현실적으로 지금 현 교착 상태를 뚫고 나가기는 쉽지가
아니, 그러니까 내 얘기, 아니,
예.
않다.
예.
아니.